이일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일 드라마 태풍의 신부에서는 은서연을 죽이려는 강백산의 시도에 강태풍이 은서연을 구하고 대신 죽음의 위기를 맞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강백산은 은서연을 납치하려 했지만 강태풍의 경호원 고용으로 실패했습니다. 은서연은 강백산에게 경찰 부르기 전에 돌아가요. 아니면 여기서 더 험한 꼴을 당하던지 라고 경고했고 그가 사라지자 경호원에게 왜 경호가 더 늘어났냐고 물었습니다. 경호원은 강태풍이 추가로 고용했다고 밝혔고 은서연은 그를 애틋해했습니다. 로즈메리 어워즈는 르블랑과 고은이 결선에 진출했다. 신나게 결선 소식을 보고하며 해냈다는 강바다에게 강백산은 그건 내 실력이 아니야. 내가 심사위원들한테 갖다 바친 돈이 얼만데 라고 나무랐습니다. 윤산들은 결선에서는 심사위원이 비공개로 전면 교체될 예정이라 그 방법은 통하지 않을 것이며 제품 자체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강백산은 천산화가 아니면 우승할 수 없어. 꼭 천산화를 가져와야 해 라고 고민했습니다. 오비서는 고은에서 천산화 재배법에 관해 알아보고 있었다고 말했고 강백산은 재배법을 알아보고 있다면 천산화가 완성된 거야. 대량 생산을 위해 재배만 남은 거라고 라며 윤산들에게 확실하게 빼내오라고 명령했습니다. 강태풍은 은서연에게 선물하려 했던 반지를 보다 뚜껑을 닫아버렸고 이를 윤산들이 보게 됐습니다. 그는 너한테 이혼이 바람이 지키려는 길이었다는 거 알아. 그 방법밖에 없었다는 거 바람이도 알고 있을 거야 라고 위로했습니다. 그 말에 강태풍은 바람이 위해서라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거야. 지금은 아버지 비자금 장부 찾는 게 최우선이고 그게 있어야 너도 바람이도 지킬 수 있을 테니까 라고 답했습니다. 윤산들은 강백산이 은서연에게 천산화를 빼와라 했다며 분명 오비서가 따라붙을 거고 내가 염탐하는 척이라고 해야 할 텐데 라고 알렸습니다. 강태풍은 나한테 허락받으러 온 거야? 다녀와. 가서 천산화 말고 바람이가 잘 지내나 그거나 염탐하고 오라고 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꽃집을 찾은 은서연은 천산화 재배에 관해 물었고 그 모습을 보던 윤산들은 강태풍에게 사진을 찍어 보냈습니다. 별아리에서 천산화 재배를 성공한 적이 있다는 말을 들은 은서연은 하늘이 허락한 땅이 역시 별아리였어 라며 웃으며 걸음을 옮겼습니다. 이때 윤산들이 갑자기 나타나 은서연을 잡아끌었고 오비서는 그를 놓쳐 다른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강백산이 천산화 서류를 빼앗아 오라고 지시한 것을 알린 윤산들의 은서연은 그런데 왜 이러고 있는 건데? 라고 물었습니다.
윤산들은 난 강 회장에게 천산화 서류를 찾지 못했다고 보고할 거야. 그에 맞게 너도 대비해. 그 말해주려고 왔어. 라고 밝혔습니다. 왜 그 이야기를 자신에게 해주냐는 은서연의 그는 오해하지 마. 적어도 천산화가 강 회장 손에 들어가서는 안 되니까. 단지 그뿐이야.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오충직은 윤산들이 은서연을 확실하게 감시하고 있었다고 보고했고 강백산은 그렇다면 곧 천산화 소식을 가져올 것이라 중얼거렸습니다. 천산화 재생크림을 정모연에게 보여준 은서연은 강백산이 자신을 미행하고 있으니 어워즈전까지 맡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윤산들은 강백산에게 천산화 자료를 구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강백산은 어쩔 수 없이 르블랑 제품으로 승부를 걸어야겠다고 말했고 그 모습을 이상하게 생각한 윤산들은 강태풍에게 이를 밝혔습니다. 강태풍은 강백산 방에 숨겨둔 카메라를 통해 그가 은서연을 죽여서라도 어워즈에 참석 못하게 할 것이라 말하는 것을 듣고 다급하게 뛰어나갔습니다. 공장을 찾은 은서연은 공장장을 찾았고 문이 열린 보관실에 들어갔습니다. 이를 몰래 보던 강백산은 보관실 문을 닫아 은서연을 가두고 기계를 작동시켜 살해를 시도했습니다. 강백산이 공장을 벗어나고 공장을 찾은 강태풍은 연기가 흘러나오는 상황 속 은서연을 보관실에서 구출했습니다. 이때 경고음이 울리고 공장 문이 봉쇄되자 강태풍은 일일구에 신고 후 산소호흡기를 찾아 은서연의 입에 씌워주고 자신은 홀로 버텨냈습니다. 의식을 찾은 은서연에게 강태풍은 바람아. 차라리 잘 됐어. 내가 없어지면 아버지 욕망도 산산이 부서지겠지. 내가 아버지 손에 죽는 마지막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 모습에 은서연은 안 돼. 그런 말하지 마. 라고 생각했고 강태풍은 바람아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고마워. 사랑하는 법을 알려줘서. 넌 나한테 사랑하는 법을 알려준 유일한 사람이야. 사랑한다 강바람. 이라며 눈을 감았습니다. 말하지 못하고 눈물을 쏟아낸 은서연은 안 돼. 난 아직 말하지 못했단 말이야. 내 말 들어줘야지. 오빠, 사랑해. 나도 사랑한다고 라며 오열했습니다. 로즈메리 어워즈 결선이 시작되고 강백산은 오늘 여기서 이 강백산의 르블랑이 세계 최고가 될 거야. 라며 미소를 터뜨렸습니다. 윤산들은 강태풍과 은서연이 오지 않자 걱정했고 강바다는 두 사람이 큰소리치더니 도망갔다고 비웃었습니다. 어워즈가 시작되고 기권 위기에 놓인 순간 은서연이 등장했습니다. 은서연은 준비됐다 말했고 강백산이 당황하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죽음의 위기를 맞고 중환자실에 있는 강태풍에게 달려온 남인수는 강백산의 뺨을 내려치며 내 아들 죽으면 내가 널 죽여버리겠다고 분노합니다.
강백산이 강태풍을 미국에 있는 병원으로 후송하겠다고 했다는 말을 들은 은서연은 강태풍의 병실을 찾았고 비어있는 침대를 확인하고 허탈해하는 장면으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